남도형의 BLUECLUB이 다시 한번 쿠킹덤 광고 방송을 받았습니다! 믿고 맡겨주신 광고주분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날짜 며칠이죠? 12월 20일입니다. 그리고 이 펀딩의 날짜, 남도형이 했던 펀딩 날짜 보이시나요? 2021년 12월 2일날 저는 펀딩을 했습니다. 11월에 인스타인가 어디에 광고가 떴더라고요. 그래서 알림 설정을 해놨었고요. 펀딩 사이트가 열리자마자 들어가서 세트를 샀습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문자가 왔어요. 안녕하세요. 젬블로 담당자 누구입니다. 성우님께 와디즈펀딩 좀 요청드리고자. 그래서 아니 이게 웬일이야? 아니 이런 세상에 이런 우연이 있나? 진심은 언제나 통하기 마련이죠. 네, 우리 퓨바의 명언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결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결제 예약 취소? <laughs> 남도형의 BLUECLUB. 이곳이 바로 쿠키런킹덤 보드게임 소개 사이트인데요. 네, 소개 페이지인데 펀딩이 이게 무슨 얘기냐면 보면 첫 번째 목표가 6천만 원이 펀딩되면 기본 5 쿠키들의 캐릭터 카드가 나오고요. 두 번째 스트레치 골이 뭐였냐? 8천만 원 이상이 되면 홀리베리, 감초, 정글, 쿠키, 말. 이것도 달성이 됐고요. 1억. 1억이 달성될 경우 게임 점수 계산 시트, 점수 계산 시트 달성됐고요. 아, 1억 2천 달성이 되면 뭐였죠? 다크초코, 허브맛, 아몬드, 쿠키말 플러스 캐릭터 카드 달성됐고요. 와, 대박 아닙니까? 1억 4천 달성되면 1인 규칙과 1인 플레이 전용 카드 8장 달성됐고요. 1억 5천이 달성되면 버섯마가, 그리고 드디어 내가 가는 길에 신의 가호가 따른다. 빛의 가호, 마들렌 쿠키말과 모든 것은 그분을 위해 석류맛까지. 와, 1억 5천이 돼서 이것도 달성됐고요. 와, 일곱 번째 목표인 <laughs> 1억 6천도 달성이 돼서 반짝이는 왕관 썸플레이어 마커를 종이에서 아크릴로 업그레이드 됐고요. 아, 종이에서 재질을 업그레이드한다. 이야, 이건 칭찬합니다. 1억 7천 여덟 번째 목표 달성돼서 에습, 샤벳, 호밀, 쿠키말 플러스 됐고요. 아홉 번째 목표 1억 8천 달성돼서 귀여운 라운드 마커를 또 종이에서 아크릴로 달성됐고요. 빨리 갈게요. 10번째 목표 1억 9천 달성돼서 딸크, 블랙레이즌, 퓨바 달성됐고요. 야, 이거 다 모으면 얼마야 이게. 11번째 목표 2억 달성돼서 위에 있던 스트레치 골을 모두 수납 가능한 위에서 다 보여줬던 그 쿠키런킹덤 보드게임 스트레치 골 전용 박스 제작이 됐고요. 아직도 멀었어. 2억 3천이 목표가 돼서 세상에 아직 출시도 안 된 Ancient 다크 카카오 추가됐고요. 이야, 2억 5천 돼서 골치 추가됐고요. 2억 8천 돼서 세릴 세인트릴리 추가됐고요. 14번째 스트레치 골을 향해 새로운 이벤트를 준비했답니다.
최애 쿠키 투표하러 가기! 추가 리워드로 제작되었으면 하는 나의 최애 쿠키를 뽑아주세요. 어? 상호도 보고 있네. 라일락맛 쿠키. 어? 상호야! 라일락맛 쿠키 너 보고 있었구나. 라일락맛 해주자. 라일락맛. 라일락맛. 오케이. 야, 서리 여왕이 없네! 서리 가야죠, 서리! 아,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저 찾고 말았어요. 개인적인 사견이긴 하지만 이거는 중요합니다. 여러분, 천사 맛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천사는 너무나 시그니처 아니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쿠키를, 아직까지 못 얻었던 쿠키를 스트레치 골로 달성할 수 있게 1, 2, 3, 2의 쿠키를 3개까지 추가로 증정받을 수 있다는 거. 여러분의 최애 쿠키가 있다면 마들렌은 있으니까 이제 안심이고요. <laughs> 여러분의 최애 쿠키를 뽑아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그래서 여러분 어떤 거냐면요, 34,300원 펀딩을 하면 쿠키런킹덤 보드게임이 하나가 가고요. 달성된 모든 스트레치 골을 한 세트씩 다 드리는. 진짜 대박. 아, 이걸 다 주는 거예요. 지금 내리고 있는 이거 다 주는 거예요. 와, 34,000원에 무슨 피규어 세트를 다 줘. 아, 그래서 이 스트레치 골이 열려서 이 박스 세트로 받아볼 수 있는 거잖아요. 아, 전 이거 보고 안 살 수가 없었어요. 너무 재현을 잘 해놨어요. 팬들에게 물었습니다. 왜 쿠키런 킹덤이죠? 마들렌이 있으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이 나무말을 본 순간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이 쿠키 말 실물 보여드릴게요. 저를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여워. <laughs> 그리고 실제 크기가 소리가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와, 귀여워! 크기는 아주 크지도 않고 아주 작지도 않은 앙증맞은 사이즈. 딱 귀여워요. 안녕, 블루베리. 이렇게 되는구나. 뒤집혀가지고 레벨 1, 2. 아, 요거 개발하는 거 어려운데. 그리고 영토 확장 건설로 왕국 커스터마이징. 요런 게임 규칙들은 또 이제 또 다 여기에 들어있겠죠. 뭐 오늘은 간략한 소개만 할게요. 코인과 오로라 기둥을 모아서 영토를 확장하고 건물을 지으세요. 오, 이렇게 뒤집히는 거야? 오, 어우, 곰질 열차. 오, 역장님 안녕하세요. 현상수배도 있고 다 구현해놨네. 오, 해변 교육소도 있었구나. 이거 안 봤었는데 나. 내가 쓱 보고 내려가가지고. 어우. 야, 용도 쳐야 되네? <laughs> 건설보드. 와, 뭐 디테일 엄청난데? 게임 종료 시 인접한 건물당 1점 뭐 이런 것도 있네. 보드들이 쭉 있네요. 자, 생산동들 쭉 다 있네요. 개인 보드 4장. 아, 개인 보드를 두고 이렇게 하는 거구나. 각각. 그래서 2에서 4인용이구나. 4장까지 되니까 4인용.
이거 성우들하고 해가지고 뭐 내기하면 재밌겠는데? 벌칙 내기 이런 거? 곰질 열차를 활용할 수 있고, 현상수배도 할 수 있고, 해변 교육소도 할 수 있고, 그래서 가장 높은 점수를 가진 플레이어가 게임에서 승리합니다. 보드게임 치곤 복잡하진 않고 또 되게 다양하네요. 되게 심플하면서도 직관적이고 잘 만들었네요. 리워드 구성! 어떻게 리워드가 구성이 돼 있는가? 달성된 스트레치 골이 되게 많았죠. 박스까지 다 이제 되죠. 그래서 이 박스에 담겨있는 채로 오는 보드게임 한 세트에 아까 말한 저 위에 갔으면 각종 쿠키들하고 쿠키 말하고 종이카드 그것까지 다 된 한 세트가 34,300원에 한 세트가 간다는 거. 두 개 하면 네, 66,400, 66,640원 두 배가 되셨다. 32%, 2%가 더 할인되네? 두 개 하니까? 30에서? 세 개를 가면 35%. 조금씩 할인율이 좀 다르군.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건 여기가 아닙니다. 이 친구죠. 날 좀 봐요. 바다요정. 리워드에 바다요정이 있습니다. 이상하지 않았어요? 레전더리 다 있는데 바요는 왜 없을까? 네, 바요는 스트레치 골이 아니고 구성품 세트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쿠키런킹덤 보드게임 아까랑 똑같아요. 거기에 바요 세트가 추가가 된 패키지가 37,300원. 바다요정 쿠키 세트가 3,000원만 플러스 되면 더 온다는 얘기예요. 간단하죠? 스트레치 골도 다 오고. 이야, 대박이죠? 안녕, 블루베리. 이상으로 쿠키런 킹덤의 공식 라이선스를 획득해서 진행하고 있는 젬블로의 와디즈펀딩 쿠키런킹덤 보드게임에 대한 다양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2022년 1월 3일까지 와디즈 펀딩은 계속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끝까지 변함없는 펀딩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변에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지금도 이미 너무나 대박이 났지만 더 대대대 대박이 되는 그런 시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젬블로 분들 그리고 대부분들 이렇게 좋은 보드게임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펀딩 화이팅 하세요! 젬블로 사랑해요.